경기를 마친 뒤 기자회견장으로 향하는 짧은 복도를 걸으면서 저는 오늘의 패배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를 먼저 고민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경기가 안세영에게 어떤 하루로 남을지를 먼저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안세영은 한국 시간 팔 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월드투어 말레이시아오픈 여자 단식 십육 강에서 일본의 오쿠하라 노조미를 상대로 삼십칠 분 만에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완승을 거두고 팔 강에 올랐습니다. 오늘의 승리로 안세영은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특히 이날 안세영과 맞대결을 펼친 일본의 오쿠하라가 남긴 한마디가 현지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으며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선수에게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승리 그 자체보다 자신의 이름이 어떤 무게로 다시 불리게 되는 날 말입니다. 오늘의 경기는 제게는 패배였지만 안세영에게는 여제라는 호칭이 단지 과거의 결과물이 아니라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무대였다고 느꼈습니다. 안세영은 이틀 전 삼십이 강에서 미셸 리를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를 치렀습니다. 첫 세트를 내주며 흐름을 빼앗겼고 결국 이 대 일로 경기를 뒤집었지만 한 시간 십오 분이라는 시간은 숫자보다 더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시간은 근육에 남고 호흡에 남으며 무엇보다도 몸의 반응 속도에 그대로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를 쉬고 다시 코트로 돌아온 안세영을 마주했을 때 저는 충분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제 세계 랭킹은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리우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목에 걸었고 한때 세계 랭킹 일 위라는 자리까지 올라가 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경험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호흡을 조절하고 어떻게 흐름을 읽어야 하는지를 몸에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를 준비하며 충분히 승부를 걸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경기 초반 코트 위에 서 있었을 때의 감각은 제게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고 생각은 그 뒤를 따라오는 느낌이었고 한동안 어긋나 있던 움직임의 순서가 다시 제자리를 찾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지난 시즌 동안 제 플레이를 답답하게 만들었던 작은 지연과 망설임이 사라지고 발이 먼저 움직이며 팔이 그 리듬에 정확히 맞춰나가고 있다는 감각이 분명했습니다. 특히 안세영과의 랠리 속에서 그 변화는 더욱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셔틀을 받아내는 순간의 타이밍 역시 제 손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안세영의 공격을 급하게 받아칠 필요도 없었고 억지로 속도를 올리려 애쓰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제가 의도한 높이와 각도로 셔틀이 날아가고 있었고 랠리가 길어질수록 오히려 제 호흡은 더 안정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오늘 이 경기가 안세영을 상대로 단순히 버텨야 하는 싸움이 아니라 충분히 주도권을 쥐고 제 흐름으로 풀어갈 수 있는 경기일지도 모른다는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 세트 초반 안세영이 오 대 팔까지 끌려가며 잠시 흐름을 내주는 장면이 나왔을 때 저는 그 점수보다도 안세영의 반응을 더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표정에는 조급함이 보이지 않았지만 움직임의 리듬이 완전히 정렬되기 전이라는 느낌은 분명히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틈을 이용해 제가 선택한 샷들이 연이어 정확히 들어맞자 이 경기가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전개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안세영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보다도 눈앞에서 이어지는 한 포인트 한 포인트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상대가 누구인가 보다는 지금 이 랠리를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에만 시선이 가 있었고 코트 위에서 제가 해야 할 역할이 또렷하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이 경기가 제 손에서 조율될 수 있다는 감각을 분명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벌을 지나며 코트 위의 공기는 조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안세영은 공격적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리려 하지 않았고 눈에 띄는 변화를 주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코트의 가장 깊은 공간과 가장 불편한 각도를 차분히 사용하며 제 움직임에 부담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의 랠리가 끝날 때마다 저는 다음 포인트를 시작하기 전에 숨을 한 번 더 고르게 되었습니다. 안세영은 그 미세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고 제가 리듬을 되찾으려 하면 다시 깊이를 늘렸으며 속도를 늦추려 하면 오히려 더 긴 랠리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체력이 빠져나간다기보다 선택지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점수가 십오 대 십오로 맞춰졌을 때 저는 경기의 방향이 이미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반에 쌓아두었던 리드와 자신감은 안세영의 침착한 운영 속에서 하나씩 지워지고 있었고 점수가 가까워질수록 안세영의 표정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 얼굴은 승부를 다투는 선수라기보다 이미 경기를 설계해둔 사람의 표정에 가까웠습니다. 그 순간 저는 기술보다도 안세영의 정신력에 깊이 놀라고 있었습니다. 상대가 흔들리는 지점을 알아채고도 그 사실을 이용해 서두르지 않는 태도는 경험에서만 나옵니다. 안세영은 상대의 체력과 심리가 동시에 무너지는 순간을 정확히 기다리고 있었고 그 시점을 절대 앞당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 세트는 이십일 대 십칠로 안세영에게 넘어갔습니다. 점수만 놓고 보면 여전히 승부를 이어갈 수 있는 여지는 남아 있었습니다. 선수로서 그 정도의 점수 차이는 쉽게 희망을 내려놓을 수 없는 영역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트에 들어서자 안세영은 그 희망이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는지를 아주 분명한 방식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먼저 점수를 가져가며 다시 흐름을 만들어 보려 했지만 안세영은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그 시도를 흡수하며 자신의 리듬을 더욱 단단히 굳혀갔습니다. 이후의 전개는 점수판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향을 안세영은 하나씩 제거해 나갔고 저는 코트 위에서 움직일 공간뿐 아니라 판단할 시간까지 동시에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길게 보내면 더 깊게 돌아왔고 빠르게 끊으려 하면 이미 다음 동작을 준비한 듯한 대응이 이어졌습니다.
일 세트에서 이미 많은 체력을 소모한 상태였던 저는 두 번째 세트에서 그 격차를 더욱 선명하게 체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세영은 속도를 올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한 방향으로 몰아넣으며 체력과 집중력을 동시에 깎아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십일 점이 연속으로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 세트의 스코어가 이십일 대 칠로 기록되었을 때 저는 오늘 경기의 본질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 차이는 컨디션이나 하루의 흐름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저와 안세영 사이에 놓여있는 거리였습니다. 안세영은 그 사실을 과장된 표현 없이 너무도 담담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경기가 패배로 끝나고 저는 하나의 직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안세영이라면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지 못하는 쪽이 오히려 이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의 결과 때문이 아니라 상대의 상태를 읽고 자신을 통제하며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정확한 선택을 반복하는 능력을 직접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상대 선수이지만 그런 흐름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한 선수로서 이 강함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를 자연스럽게 지켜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패배는 변명으로 덮고 싶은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이 경기는 한 선수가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상대를 압도하고 어떤 태도로 경기를 마무리하는지를 직접 마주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안세영이라면 이번 대회에서 다시 정상에 오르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코트 위에서 패배했지만 동시에 분명히 배웠습니다. 그런 선수를 상대로 경기를 치를 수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선수로서 깊이 존중하며 오래 기억하고 싶습니다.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